깔끔하게 떨어지는 검선, 군더더기 없는 검형, 일명 사대부가의 무술. 그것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 현대에도 이어지고 있다. 백 년을 넘은 한 가문의 무술에서 현대 전통무예로 한무도의 고수를 만나본다. 흐린 하늘 아래 한 무리의 이들이 대련을 펼치고 있다. 그리 낯설지 않은 풍경. 그런데 넘어져도 공격이 이어지고 심지어 발로도 찬다. 익숙한 듯한 외형이지만 분명 다른 무술, 바로 한무도다.
자연스럽겠죠. 예, 타 무술과 구분되는 점이라면은 이 한무도에서는 과도한 이 동작이 없습니다. 전부 일상적인 자세에서 모든 기법이 이루어지고요. 예, 일상 우리가 생활하면서 취하는 모든 갖가지 예, 행동에서 바로 공격과 방어 기법이 이루어진다는 것. 예, 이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말해서 공격을 해야겠다, 내가 방어를 해야겠다는 이런 예, 연출된 자세에서 공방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모든 기법 자체가 이 자연스러운 일상생활에서 예, 이루어질 수 있다는 이런 자연스러움이죠.
궁금증을 품고 한무종가를 찾았다. 한무도의 정신을 지키고 있는 곳. 그곳에서 수련 중인 배병호 종사를 만났다. 한무도의 시원이 되는 기법 중 하나인 손살리기. 이 작은 동작을 시작으로 검과 창을 다루는 무기술이, 나와 상대를 살리는 무법들이 더해져 왔다. 그것도 한 가문 내에서 대를 이어.
한무도는 지금으로부터 백이십여 년 전 기산 배성전 선생으로부터 시작됐다. 조선말 경주 기림사에서 수학 중이던 그는 한 객승으로부터 무술을 전수받았다고 알려진다. 그는 이 무술이 한민족의 큰 무예가 되길 바라며 널리 무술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기산 선생의 뜻은 오래가지 못했다. 일제시대와 현대사의 여러 굴곡진 시간들을 거치는 동안 한무도는 겨우 명맥만 유지해오게 됐다. 이를 현대적으로 되살린 이가 바로 기산 선생의 사대손 제육 대 무산 배병호 종사. 배씨 가문의 가전무술 한무도. 천구백팔십 년대 배병호 종사가 시대에 맞게 체계화시키면서 한무도는 대중의 무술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어느 새벽, 배병호 종사가 깎아지른 절벽 위에 앉아있다. 오히려 그 속에서 평화로워 보이는 모습. 그것은 한무도의 정신이 자연과 맞닿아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자연과의 합일은 우리 민족문화의 원형과도 이어져 있다. 그 첫 번째 예로 한무도는 삼의 원리를 든다.
우리 민족은 숫자 삼을 좋아합니다. 예, 무슨 어떠한 놀이를 해도 삼세판, 또 하다못해 삼월 삼일 또 삼월 삼진이라 그래서 기념을 하죠. 이것처럼 이 한무도 안에도 이 삼을 상당히 중요시하고 세 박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다못해 기법 자체도 예, 한 식의 한 기법에 세 가지씩씩 이렇게 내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한무도의 기본 검법, 이 속에도 삼의 원리는 숨어 있다. 초검, 아검, 종검으로 이어지는 검법은 검을 다루는 가장 기본 자세 중 하나. 그 중에서도 초검법은 그 첫 단계의 검법. 칼을 뽑는 순간부터 규정해 놓은 이 검법은 그 자체로 삼의 배수인 십팔 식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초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아검법은 정면 대결을 위한 검법이다. 아검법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한무도의 또 다른 특징은 보법. 일반적인 일본식 검도와는 달리 발구름이 없다. 이에 한무도는 일보 일도라는 기법을 통해 보다 효율적인 움직임을 살리고 있다. 삼의 원리와 함께 한무도의 기본을 이루는 것은 오법, 즉 다섯 가지의 기법이다. 그 첫 번째를 이루는 것은 검, 도법. 한무도에서 검, 도법은 모든 무기술의 집약체다. 오기법의 두 번째는 타법이다. 타법은 한무도의 맨손 무술을 일컫는 말로 대적세와 막기, 조끼와 수기를 기본 타법으로 한다. 세 번째는 호신법이다. 한무도에서 호신법은 단순히 자기 자신을 지키는 무술을 넘어 신체의 모든 기능을 활용하는 기법. 여기에 신체를 이해하는 혈법과 무도인의 자세인 무법이 더해져 오법이 완성된다.
구별이 안 돼 있으니까 눈빛만 보고 상대를 읽을 수 있도록 합니다. 차렷 경례! 발도!
삼의 원리와 오법은 실제 대련에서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돼 사용된다. 거기에 한무도의 자유로움을 반영하는 무한의 공간이 더해진다.
가져라, 가져라.
무리전은 편을 나눠 대련을 펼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팀원과의 협력과 상대방의 허점을 파악해 공격하는 지략이 합쳐져 승부를 좌우한다.
사범들의 주도 아래 삼국대련이 벌어졌다. 고구려, 신라, 백제 등 세 편으로 나눠 벌이는 자유대련. 모든 지형지물과 기법이 가능한 철저한 실전형 대련. 그 싸움은 최후의 승자가 가려질 때까지 계속된다. 그 마지막 히어로로 주목받는 이가 있다. 바로 배종사의 아들이자 차기 한무도의 주인공.
그래도 제가 이렇게 구사하고 싶은 이게 뭐 시합이 아니고 이렇게 같은 도반들끼리 이런 수련, 어르신들이 있었지만 수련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고 연습했던 그 검법에서 이치를 찾았던 그 기술들을 이제 사용하려고 했는데 많이 연습돼서 만족합니다.
며칠 후 한무종가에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뭔가 조금은 긴장된 표정. 그 속에 배병호 종사의 아들도 있었다. 오늘은 바로 한무도 승단 심사가 있는 날. 어느 무예든 심사야 쉽지 않겠지만 유독 이들이 긴장하는 이유는 한무도의 다양한 체계에 있기도 하다. 기본 자세와 검도법은 물론 무법에 이르기까지 실기와 면접 모두에 걸친 심사를 통과해야 비로소 한 단계 더 오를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 일찍 성단 심사에 응시하고자 일찍 출발하고 준비한다고 아주 수고들 많았습니다. 예, 여러분들 한무종가에 오신 것을 대단히 환영합니다. 저희 한무도는 이 사 단 이상 성단 심사는 일 박 이 일 동안에 예, 약 열여섯 시간에 걸쳐가지고 성단 심사를 실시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보통 합격률이 예, 한 십 퍼센트 미만이 되겠습니다. 응시자 수에 비해서 그 대단히 조금 어렵게 심사를 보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드디어 승단 심사가 시작됐다. 심사위원들의 표정이 더 깐깐해진다. 특히 사 단 이상 사범급의 승단은 종사회 원로 다섯 명의 만장일치를 받아야 한다.
만장일치제까지 동원된 한무도의 엄격한 심사. 그 속에는 전통을 제대로 지켜나가기 위한 배병호 종사의 고민이 있다. 당장의 실리에 휘둘리기보다는 대대로 지켜온 가문의 무예를 올바로 지켜나가고 싶은 것이다.
이 겨루기 할 때 사정을 봐서 살살 하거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심사는 공정한 거니까 한 사람이 봐주면, 선배라고 조금 봐주면 본인이 승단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하면 돼요.
무예 승부에 예외란 없다. 최선을 다한 승부만이 자신도 또한 상대방도 빛나게 한다. 검 도법 시험에서 낯익은 얼굴을 발견했다. 바로 배종사의 아들. 한무도 최고수의 아들이지만 그 역시 예외가 아니다. 그의 승급은 그의 실력에 달렸을 뿐. 시간이 흘러가면서 하나둘 흐트러지는 이들도 눈에 띈다. 그것을 놓치지 않는 배종사의 눈. 실전이라면 문제가 될 법한 일이다. 설령 무예가 실전이 될 수 없는 시대라 하더라도 그것은 무예를 익히는 마음가짐의 문제. 배종사를 이어 차기 한무도를 이어갈 배씨 가문의 장손, 관구씨에 대한 심사가 이어졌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전면전. 그는 이번 승단 심사를 통해 한무도의 차기 주자로서 또한 무예인의 길을 가고자 하는 자기 자신을 다잡아 본다.
제가 그것을 지금 정해버린다면 저의 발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무술인의 그 바른 길, 무도인으로서 그런 것들을 계속 수련하고 저의, 제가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아, 앞으로 느끼고 얻어야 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무종가 너른 마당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대결이 벌어졌다. 무예 계승을 위해 대학교 휴학까지 했던 아들은 올해 복학을 했다. 그러니 부자로서도 오랜만에 대련.
어렸을 때 조금은 이렇게 방황한 적도 있었는데 좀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맞는지 언젠가부터 이렇게 한무도가 이렇게 제 가슴속에 이렇게 녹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목표가 생겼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한무도를 어떻게 할 건가 지금 차근차근 수련하고 공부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아? 머리를 자네가 천천히 공격을 하면 호흡을 하면 안 되니까
칠 대 예비종사의 수련에 배종사의 동생 배병채 총관장도 나섰다.
방어가 될까?
좀 불리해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
좀,
내가 볼 땐 불리해진 게 아니고 벌써 당한 것 같은데 여기서 벌써 상대방이 왔으면은 이 사이가 가만히 있겠어?
예,
열 번은 왔다 갔다 하겠네.
예,
그지? 그 잘못된 거지.
예.
자, 기초대로 해봐, 정확히. 천천히 해주고. 자! 음.
어째 또 마땅치 않다.
지난 아까 검법 할 때도 봤는데, 예, 이 각도가 조금 더 너무 좋았어요. 더 완만해. 이 상대방은 목을 겨냥해줘.
예.
자, 그러면 칠 수 있겠나? 그 다음에, 자네가 못 치지, 그렇지. 금선에 살아서. 맡기가, 한무도에 맡기는 그런, 그러니까 방어 자체로 끝나는 동작이 없고, 방어가, 이건 소극적 공격이지, 방어가 꼭 공, 공격이 돼 말이지.
소극적 방어. 아, 공격. 예.
자, 자, 자.
결국 배종사가 직접 시범에 나섰다.
이거지. 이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이것은 내가 이렇게 막아주면 탄력을 받아가지고 더 빨리 내 몸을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상대방 칼을 튕겨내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예.
항상 내가 끌어당긴다. 적을 끌어당긴다.
예.
적은 당기고 그러잖아.
예.
그래서 적을 끌어당겨가지고 상대방 칼을 내가 흡수해가지고 흡입해버려야지, 튕겨내면은 그 잘못된 거야.
예. 예.
어디든지 공격을 한번 해봐라. 이 자체를 공략할 생각을 해야지.
예.
이걸 자꾸 막으려고 하지 말아요, 말이지.
예.
또 피지 못해 막았을 때는 끌어당기라.
예.
또 나와봐.
배운 것은 바로 몸으로 익혀야 하는 법.
조금 더 세게 끌어당겨봐. 힘을 주고 힘으로 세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자, 힘 풀고 내 단전으로 하고 흡입을 해봐.
그 핏줄이 어디 갈까? 가족을 떠나 무예로만 따지자면 오 단 차이나 되는 고수들 사이에서도 금세 제 실력을 발휘한다.
어, 좋았어. 그렇지. 이번에 좋아. 그렇지.
기본적인 것은 어느 정도 익혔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직 노름이라든지 깊이에 있어서 많이 좀 부족하죠. 종사님에 비해서 아직 많이 부족한데 앞으로 계속 더 정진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열성적으로 본인이 많이 수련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제 마음에는 차진 않지요. 않고 이 한무도의 다음 제 뒤를 이어가지고 예, 제칠 대 종사가 돼야 하는데 저 정도 가지고는 아직 예, 한 오 할 정도 만족한다고 볼까요? 그래서 이 정말 깊이 있게 이제 본인이 아직 나이가 있으니까 서서히 서서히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원격 조정하고 있습니다. 합천 박물관에 가면 나도 몇 번 가봤었어.
한무종가의 원로들이 모였다.
우리가 필요한 호구는 이걸 착용하면 한무도의
한무도의 오랜 숙원 사업에 대해 점검하는 자리. 그것은 바로 호구에 관한 것이다.
넘어지는 사람이 부상을 당하지 않고.
전통 무예면서도 대체할 용품이 없어 일본식 호구를 쓰는 상황.
세간에서 이게 말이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 열심히 그 골목하고 있는데 장군들만 입은 것이지 병졸
한무도 원로들은 오랫동안 이 부분에 대해 고민해왔다. 그러다 요즘 찾은 해법은 바로 옛 신라와 가야의 갑옷들에서 그 실마리를 찾는 것.
즐기는 것 정말. 우리는 없으니까 새로 창조를 하니까 형이 틀리니까 기존에 있는 틀에 가지고 일본 검도를 하기에는 대단히 효율적이에요. 내가 봐도. 그러나 우리 한무도는 일본식 검도하고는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그 조끼법과 수기 또 집어 던지기 이런 투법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잡는데 이런 그 저 이런 장갑으로서는 조금 한계가 있고요. 기술을 펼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조끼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동체 부분에 이게 허리를 잡아보니까 발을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자유롭게 우리 한무도식 기술을 펼칠 수 있게끔 우리 호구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거는 천으로 우선적으로 해놔봤었는데 약간 들어주면 더
자유로운 정신과 자유로운 검법을 담을 수 있는 자유로운 우리 무예의 호구.
그렇지, 어깨도 자유로워지고 세 개 정도 쓰면 충분하죠.
그것에는 우리 무예를 현대에 맞게 한 단계 더 발전시켜 나가려는 배종사의 바람이 담겨있다.
손목이 자유롭고 손가락도 자유로워지고 다섯 개 되니까 잡을 수도 있고 그런 예, 한무도에 좀 더 일반인들이 젊은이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가지고 예, 우리의 의를 잘 지켜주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젊은이들이 한무도를 통해서 예, 오대양 육대주 세계 곳곳에 나가서 우리의 의를 심고 이 한무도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활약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을 지켜나가는 일은 힘들다. 전통을 현대에 맞게 발전시켜 나가는 일은 더욱 힘들다. 그것에는 전통의 원칙을 지키면서도 유연하게 움직이는 소통의 이야기가 더해져야 하기 때문이다. 백이십 년의 역사를 넘어 다음 세기를 꿈꾸는 한무도. 그들의 이야기가 한 가문이 아닌 우리 무예사의 소중한 한 축이 되길 기대해본다.